2월 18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공개한 한국장기요양 노인 코호트 1차 추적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노인 10명 중 6명 이상이 저작운동에 불편함을 느끼고 3명 이상이 연하 능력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연령이 높을수록, 지역 규모가 작을수록, 교육 수준이 낮을수록 등 저작 운동과 연하의 불편함을 느끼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치협 정기대의원 총회가 오는 4월 26일로 확정된 가운데 각 지부의 한 해 사업과 살림살이를 논의할 총회가 오는 3월 15일부터 29일까지 개최됩니다. 군진 지부를 제외한 17개 전국 시도지부 중 가장 먼저 총회를 개최하는 곳은 강원, 경남, 충북 지부 등 3개 지부이며 특히 이번 총회의 경우 각 지부 집행부의 임기 3년 차인 만큼 민심을 동반한 다양한 의제들이 총회를 달굴 전망입니다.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이기준 교수의 교정의 신경향 VFO 세미나가 오는 3월 15일 GC 코리아 덴탈 컬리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최신 교정술식과 디지털 시대에서 변화된 최신 접착제의 적용법 등에 대해 공유할 예정입니다. 대한치매구강건강협회가 오는 2월 27일 돌봄 종사자를 위한 노인 구강관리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따뜻한 치과병원 서혜원 원장 등이 연자로 나서 새로 신설된 장기 요양기관 평가, 구강관리 항목에 대한 대응법 등에 대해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이 제6차 사우디아라비아 치과의사 전공의 과정 연수생 수료식을 열었습니다. 제6차 사우디아라비아 치과의사 전공의 연수생인 나미드 술탄 모하마드와 알후무드 야스르 에이사는 지난 2022년부터 3년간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연수를 받았으며 지도 전문의 참관하에 내외국인 환자들을 진료해왔습니다. 경희대학교 치과대학 여동문회가 최근 정기총회를 열고 단합을 외치는 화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총회에서 여동문회는 동문 교류 활성화를 위해 연 4회 소모임을 열고 온라인 카페 개설에 소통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강릉 원주대학교 치과병원이 지난 12일 2024년도 아동 청소년 구강건강 증진사업 결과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수혜 대상 아동들의 효율적인 선발 체계와 사업 진행 계획 수립, 관련 기관의 적극적인 협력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원광대학교 치과병원과 전북농협이 최근 농촌 왕진버스 의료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농촌 왕진버스는 농촌 지역의 주민 등을 대상으로 치과, 구강검사 등을 제공하는 사업으로 이번 협약에 따라 원광대 치과병원은 농촌 어르신들의 구강검사와 치과 진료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경북 영덕군이 지역 내 취약계층 아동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구강보건사업을 실시합니다. 이번 사업에서 군은 성장기 아동들의 구강검진을 실시하고 검사 결과에 따라 불소도포와 치아 홈메우기 등을 제공합니다. 충북 옥천군 보건소가 노년기에 나타날 수 있는 저작 불편과 입마름 증상을 해소하기 위해 노인 구강 건강관리 개선 사업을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지난 1월 중순부터 경로당 이용 노인들을 대상으로 입체조 등 노인 구강 건강관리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치과기공소 경영자회 최병진 명예회장이 지난 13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박주민 위원장을 만나 기공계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날 최 명예회장은 보철보험에서 배제된 치과기공사의 역할을 강조하며 치과 기공물은 보철보험에서 반드시 별도로 고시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병의원에서 쓰는 소프트웨어가 해킹 등으로 환자 정보 유출이 발생했을 때 이에 대한 정부 보고와 예방 관리 규정을 강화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국회 보건복지 여성가족위원회 소속 전진숙 의원은 이 같은 내용의 의료법 일부 개정안을 최근 발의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